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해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요엘 2장 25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메뚜기 떼의 재앙을 겪으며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수확도 기쁨도 생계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징계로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회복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먹힌 해수대로 너희에게 갚아 주리라는 말씀은 과거의 손실, 상처, 아픔조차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시간들, 헛되이 흘려보낸 세월조차 그분의 계획 안에서 다시 열매 맺게 하십니다. 이 말씀은 단지 물질적 회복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의 회복, 마음의 치유, 신앙의 재건까지도 포함된 놀라운 약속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설 때 그분은 은혜로 모든 것을 되갚아 주시는 회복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십시오. 오늘 우리의 상실과 후회 속에서도 하나님은 새 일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회복의 하나님, 저는 때로 지나간 세월 속에서 후회와 상실감에 사로잡힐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잃어버린 시간도 주님 손에선 회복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제가 무너진 마음과 메마른 삶으로 돌아왔을지라도 주님은 저를 다시 일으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저의 삶을 다시 새롭게 하시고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하게 하소서. 과거의 아픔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의 믿음으로 내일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항상 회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